이스라엘 백성들이 절망의 순간에 섰습니다. 앞에는 홍해, 뒤에는 바로의 최정예 군대. 그들은 심히 두려워 모세를 원망합니다. 애굽에 매장지가 없어서 우리를 이 광야에서 죽게 하느냐? 차라리 애굽을 섬기는 것이 광야에서 죽는 것보다 낫겠다. 바로 그때 모세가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합니다. 너희는 두려워하지 말고 가만히 서서 여호와께서 오늘 너희를 위하여 행하시는 구원을 보라. 여호와께서 너희를 위하여 싸우시리니 너희는 가만히 있을지니라. 하나님은 불가능한 상황, 그 한가운데서 일하십니다. 그날 밤 하나님은 구름 기둥으로 적을 막으셨습니다. 모세가 바다 위로 손을 내밀자 큰 동풍이 밤새도록 불어 바다를 갈라 마른 땅을 만드셨습니다. 이스라엘 자손은 바다 가운데를 육지로 걸어갔고 물은 그들의 좌우의 벽이 되었습니다. 그들을 추격하던 애굽 군대는 모두 바다에 잠겼고 하나도 남지 않았습니다. 하나님은 절망의 바다를 구원의 길로 바꾸셨습니다. 이 성경 말씀은 오늘 우리에게 살아있는 약속이 됩니다. 여러분의 신앙생활이 아무리 막막해 보여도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여러분을 위해 싸우시는 하나님의 큰 능력을 신뢰하십시오. 여러분의 홍해는 무엇인가요? 오늘 그 앞에서 가만히 서서 주님이 여시는 새 길을 기대합시다. 매일 성경 말씀으로 큰 위로와 평안을 얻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로 함께해 주세요.